안녕하세요. 잠실 5단지에 있는 청담부동산 대표 구자동입니다. 지금 잠실 5단지는 벚꽃 축제가 한창입니다. 벚꽃이 꽃망울을 다 터뜨려서 만개하고 있어서 너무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벚꽃이 어저께는 꽃비가 내렸어요. 아마 이번 주 토요일날 비가 오고 나면 벚꽃이 다 떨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5단지에 벚꽃 보러 오십시오. 오늘 잠실 5단지의 월세 시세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실 5단지 34평 월세는 1억에 120부터 1억에 150, 170, 그 다음에 보증금 3억, 4억, 5억에 따라 월세가 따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35평 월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35평은 2억에 보증금 120짜리 하나 나와 있습니다. 35평은 많지가 않기 때문에 매물도 또한 많지 않습니다. 36평 월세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증금 최소 1억에 150부터 4억, 3억, 4억 3천에 70 혹은 50까지 나와 있습니다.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고 낮에는 무척 덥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벚꽃의 축제 잠실 5단지에 오셔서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